여러분, 여기 크고 작은 도형 친구들이 있네요. 여기 계신 성도 여러분께 우리 인사할까요? 네! 옆에 앉아 계신 분들과도 이렇게 인사 나누겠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그럼 지금부터 도형 친구들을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큰 삼각형 2개, 중간 삼각형 하나, 작은 삼각형 2개, 정사각형 하나, 그리고 평행사변형 조각이 있어요. 이 작은 조각들로 무엇을 만들 수 있는지 한번 볼까요? 하나, 둘, 셋, 네모 반듯 정사각형. 하나, 둘, 셋. 하늘을 향해 우뚝 솟은 삼각형. 자, 다음은 뭐가 나올까요? 와, 직사각형까지. 자, 그럼 지금부터 도형 친구들과 함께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놀라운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해요. 큰 박수와 함성으로 응원해 주시면 아이들이 더욱 힘을 내겠습니다. 하나님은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왕이신 하나님이 가라사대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열리고, 하나님이 가라사대 땅이 있으라 하시니 땅이 열리고, 푸르고 드넓은 바다도 만드셨어요. 푸른 바닷속에 무엇이 꿈틀꿈틀 물고기네요. 물고기 점프! 물고기 점프! 저 푸른 창공에서는 새들이 아름다운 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손가락. 하나님께서는 향기롭고 아름다운 꽃도 선물하셨어요. 그리고 종류대로 동물을 만드셨어요. 여러분도 한번 맞춰보세요. 유년부 친구들 중에도 아주 좋아하는 친구들이 많다고 합니다. 뭘까요? 아, 여우로군요. 여우 안녕. 안녕. 하나님께서는 그 형상대로 흙을 빚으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셔서 사람을 창조하셨습니다. 아담이군요. 홀로 있는 아담이 안쓰러우셨던 하나님은 아담이 잠자는 사이에 아담의 갈비뼈를 취하셔서 하와를 만드셨어요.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께 순종하며 매일매일 그러던 어느 날 뱀이 나타났어요. 뱀은 하와에게 다가와 속삭입니다. 저 선악과를 봐. 탐스럽지 않니? 하나만 먹어봐. 하나님의 말씀을 떠올린 하와는 싫다고 거절합니다. 이걸 딱 한 입만 먹으면 하나님처럼 눈이 밝아질 거야. 결국 뱀의 꼬임에 넘어간 하와는 선악과를 집어듭니다. 지금 저런 하와가 선악과를 먹어요. 선악과를 먹고 눈이 밝아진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이 두려워 나무 뒤에 숨고 말았어요. 그들은 자신의 발가벗은 모습이 부끄러워 그 앞에 나서지 못하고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달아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 그들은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되었어요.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에서 평안과 해답을 찾으려 했던 사람들은 점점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져 갔죠. 하나님이 없는 그들의 삶은 죄와 절망이 가득했고 죄에 얽매인 사람들에게 더 이상의 기쁨은 없었습니다. 매일매일 눈물과 탄식이 가득했죠. 그들은 자신의 잘못을 회개하고 눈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회개 기도를 드렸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인간들을 불쌍히 여기셨어요. 사랑하는 이여, 내가 너희를 사랑하노라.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께서는 친히 하나뿐인 그의 아들을 이 세상에 보내기로 하셨습니다. 사람의 몸을 입으심으로 스스로 낮아지신 예수님. 이 아름다운 세상을 창조하시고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었던 보잘것없는 우리를 위해 독생자까지 아낌없이 보내주신 하나님의 사랑. 그 신기하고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 이야기 끝!